안녕하세요. 승부예측 라이브입니다. 처음으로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좋은 정보를 같이 공유하고자 좋은 취지로 올린 영상이니 많이 부족하지만서도 좋은 의견과 동시에 피드백도 언제든 좋으니 잘 부탁드리겠고, 그런 의미에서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제 첫 영상은 이번에 승무패 사십오 회차 총 열네 경기 중에 제일 앞선 경기인 칠월 십이일에 있는 K리그 이 부 경기 네 경기로 먼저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에 제 영상은 어디까지나 초안이기 때문에 참고용으로만 부탁드리겠고, 화면의 적중 내역은 최근 공유한 것 중에서 운 좋게 들어온 내역을 한번 올려봤습니다. 종이 친목방도 활동 중인데 아래 고정 댓글에 영어로 된 링크 들어가시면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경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부산 아이파크 대 성남에프씨 경기입니다. 제일 먼저 양팀 맞대결 경기 먼저 보겠습니다. 부산은 삼 승 이 무, 성남은 이 무 삼 패. 성남은 승이 없죠. 부산이 성남을 상대로 우세한 모습을 볼 수가 있겠네요. 다음은 마지막 맞대결 경기 지표를 볼 텐데, 점유율은 반반을 가져가는데 슈팅 합계라든지 유효 슈팅은 거의 두 배 정도가 차이가 나죠. 근데 반면에 이날 경기는 무득점을 기록한 거를 봐서는 그만큼 결정력이 부족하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해외 배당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평균 일 점 구 배 정도로 부산이 정배를 받는 모습이고, 반대로 성남은 삼 점 육 배 정도의 배당을 받으면서 역배를 받은 모습입니다. 그 다음 부산 홈에서의 경기력을 한번 볼 텐데, 부산은 이 승 일 무 이 패, 홈에서 이 연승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연패를 하면서 마지막에는 청주한테 무승부를 기록을 했죠. 반대로 성남은 원정에서 일 승 일 무 삼 패, 역시나 원정 경기력이 대체적으로 좀 부진한 편입니다. 자, 그리고 각 팀 최근 다섯 경기 성적을 살펴보면서 부산과 성남의 각 팀의 흐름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부산은 일 승 이 무 이 패, 성남은 일 승 일 무 삼 패. 두 팀 다 수치상으로는 성적이 그닥 좋지 못한 편이네요. 최근 다섯 경기 상대팀을 보면 부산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중하위권 팀한테도 패배를 기록했고, 뭐 성남은 처참하죠. 그냥 전체적으로 부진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순위 한번 체크해 주시고, 일단 결과적으로 자, 결과적으로 부산이 최근에 좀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부산이 상대적으로도 우위를 점하고 있는 편이고, 그리고 홈에서 최근에 두 골을 기록하면서 그래도 홈에서는 부산이 꾸준하게 나름 선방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런데 그에 반해서 성남 같은 경우에는 뭐 하나 골, 골 결정력이라든지 경기력 부분에서 부산보다는 뭐 하나 우세한 편이 하나도 없습니다. 전부 다 적고 적고 무승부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산은 일, 이 승 정도만 더 챙긴다면은 앞으로 상위권으로도 갈만한 상태라서 동기부여적으로도 그리고 홈버프까지 생각을 한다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부산 승으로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남과 경남 경기죠. 맞대결 성적부터 보시면 최근에 두 경기 다 무승부가 나오긴 했고, 하지만 경남이 일 승 더 앞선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 그 이 대 이로 무승부가 떴던 그 지표고, 그 다음에 배당으로 바로 넘어가게 되면 뭐 예상했듯이 자연스럽게 전남이 일 점 칠 배 정도로 정배를 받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경남이 사 점 이 배 정도로 역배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전남 홈 그리고 경남 원정에서 최근 다섯 경기 성적을 보시게 되면 전남이 초반보다는 주춤한 모습도 보여주긴 했지만 마지막에 홈에서 인천이라는 강팀을 잡아내면서 분위기 반전에 성공하는 모습도 보여줬고, 반면에 경남 같은 경우에는 원정 경기력이 참 처참하기, 처참하지 그지없습니다. 일 승 사 패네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원정에서의 그 평균 득점력도 참 많이 낮은 편입니다. 자, 다음으로 전남 최근 다섯 경기 성적은 아까도 그 언급했듯이 리그 초반의 기세와는 달리 부진한 모습을 좀 보여주다가 마지막에 인천이랑 강팀을 잡아내면서 그 어느 정도 분위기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반면에 경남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사 패 일 무 단 일 승도 챙기지 못했죠. 일단은 지금 순위 같은 경우에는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전남은 언제든지 일, 이 승만 더 챙긴다면은 상위권으로도 진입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결과적으로는 전남이 지금 이 기세만, 마지막에 인천을 잡아내는 이 기세만 이어간다면은 어, 당연히 경남보다는 제 생각에는 전남 드래곤즈의 승리가 예상되는 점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전남승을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에는 수원 삼성 대 충북 청주 경기입니다. 먼저 맞대결 경기 성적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무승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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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한 골차 승리. 자, 최근 경기 원정에서는 그래도 세 골과 두 골을 기록하면서 나름 선방을 하긴 했지만은 그에 반면 실점률도 똑같이 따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마지막 경기 요 지표는 참고 정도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배당은 수원 삼성은 일 점 삼 배 정도 받았고 충북은 일곱 배 정도나 되는 역배를 받은 모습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수원 삼성 홈 경기 성적과 충북 원정 경기 성적을 보시게 되면 수원 삼성은 이 승 이 무 이 패, 그리고 충북은 이 승 일 무 이 패. 결과론적으로는 큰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은 수원 삼, 수원 삼성은 홈이라는 이점이 있는 반면, 이것도 홈이죠. 홈 경기가 많습니다, 다. 그리고 충북은 원정이라는 페널티를 안고도 나쁘지 않은 성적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정에서는 꾸준하게 그래도 어느 정도 골을 계속 기록을 꾸준하게 기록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하지만 흐름상 최근에 이 연승 후 일 무 일 패를 기록하면서 조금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 이제 각 팀 최근 다섯 경기 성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원 삼성. 수원 삼성은 여전히 홈이랑 원정 가릴 것 없이 상위권 팀답게 꾸준하게 승을 챙겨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반면 충북 청주 같은 경우에는 일 승 이 무 이 패로 부진한 모습을 이어간 거를 볼 수가 있죠. 하지만 반면에 또 반대로 생각을 하면 이 패 후 이 무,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랜드라는 중상위권 팀이랑 자, 경기를 해서 이랜드를 잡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분위기 반전에 성공하는 모습도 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저의 생각으로는 이 경기는 수원이 최근하게 상승세를 타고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충북도 마지막에 이랜드를 잡아내면서 분위기 반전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거기에 원정 경기에서도 꾸준하게 그리고 득점을 꾸준하게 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듯이 요 경기 같은 경우에는 무승부 혹은 수원 삼성 승까지 더해서 투픽까지도 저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천안시티 대 화성에프씨 경기 한번 봐보겠습니다. 둘 다 조금 하위권 팀이죠. 양팀 맞대결 성적 먼저 보시면은 화성이 일 승을 더 많이 챙겨가는 모습이고, 거기에 더해서 마지막에 화성이 세 번을 연달아서 천안을 잡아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배당 같은 경우에는 둘 다 뭐 큰 차이는 없지만 천안시티가 약 정배로 받는 모습이고 화성이 이 점 구 배 정도로 역배를 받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천안 홈 다섯 경기 성적은 이 패 이후 두 번 무승부를 했고 마지막에는 또 아까처럼 제물로 서울 이랜드를 잡아내면서 반전에 성공했고, 자, 화성에프씨의 원정 경기 다섯 경기, 자, 원정 다섯 경기 성적은 사 패 일 승, 요 일 승마저도 경남한테 일 대 영으로 간신히 이기는 좀 많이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자, 마지막으로 각 팀 최근 다섯 경기 성적을 보면서 흐름을 한번 파악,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천안은 이 승 이 무 일 패, 그리고 화성은 이 승 일 무 이 패. 사실상 양팀 다 하위권 팀이라서 경기 결과부터 흐름이 예측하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 사실 이 경기는 결과가 어떻게 뜨더라도 이상한, 이상하지가 않은 것 같지만 맞대결 성적보다는 최근 양팀 흐름상 자, 천안이 서울 이랜드를 그래도 사 대 이로 잡아내는 모습도 보여주었고, 반면에 화성은 원정에서 경기력 자체가 굉장히 많이 부진한 모습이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는 천안을 축으로 어, 천안승과 무승부까지 투픽으로 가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추가적인 조합과 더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영어로 된 링크 있으니까 입장하셔서 무료로 도움받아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프로토를 좋아하시는데 이왕 하는 거 이처럼 가능하면 좋은 정보로 많이 알고 접근하는 게 좋겠지요. 유튜브 영상이나 제가 있는 모임처럼 여러, 여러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아서 적중률을 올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 제 영상은 본인의 생각과 비교해서 가시는 게 제일 좋고 참고용으로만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